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한테 짭게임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해적전사 새로운 세계라고 그래서, 야, 우선 요렇게 원피스 짭게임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예전에 제가 요쪽 보시면은 해적시대라고 요것도 짭게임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원피스 짭게임이라서 한번 소개를 간단하게 시켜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모든 짭게임들이 사전 체험판이라는 타이틀을 이렇게 걸고 나와요. 그렇다라는 거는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다 라는 거. 더더욱 웃긴 거는 사전 체험이면서 결제란이 또 있어. 첫 결제 있고 그냥 결제 있고, 뭐 첫 결제는 좀 더 많이 주겠죠. 우선은 이렇게 나왔다는 거 시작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원작 같은 경우는 여기 반다이 남코 코리아 어쩌고저쩌고, 아니 원피스의 정식 버전을 버전 여기 숫자 같은 부분이 쭉 나와져 있는데, 그런 게 기본적으로 밑에 생략이 되어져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은 이렇게 생겼어요. 브이아이피 있는 거 보여지고 있죠 여러분들. 뭐 퀘스트, 임무, 안내, 뭐 순위 나와져 있고 첫 결제 나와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게임상 재화라든지 다이아 조금씩 주는 거 있고요. 야, 배틀패스도 있네. 이 배틀패스에 관련된 부분 좀 이따 한번 알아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일반 모집부터 줍니다. 몬스터 모집, 한정판 모집 세 가지로 나눠져 있네요. 자, 우선 술통 등급이 나와져 있어요. 아, 코비 한정판 모집. 오, 이거 무료로 주는 거야? C등급에서 더블 에스 등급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비비 주고요. 처음 시작하는 스토리상 주는 것 같아요. 자, 챕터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짭게임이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게임들이 간혹 있어. 그래서 하시는 분도 있고요. 자, 조로 구출하기 애니메이션 스토리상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루피하고 코비랑 비비 넣고 진행해보도록 하죠. 야, 뭐야, 이런 거 다 넣어놓은 거야? 미쳤네. 야, 이렇게 보면 누가 짭게임이라고 하겠어 이거. 정성이 들어가 있네. <laughs> 자, 우선 턴제형으로 진행되는 것 같죠? 게임상 스피드도 조절 가능하네요. 자, 클릭해주면은 오, 콤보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고. 자, 코비는 과연, 요! 너 왜 이렇게 잘해? 야, 괜찮은데? <laughs> 아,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왜 괜찮다고 느껴야 되는 거야 내가. 보조 동료도 있네. 와, 역시 조로는 어디다 갖다 놔도 쩌는 것 같아. 최애캐야, 최애캐. 야, 이거 진짜 골 때린다. 원작에 관련된 부분 무단으로 갖다 쓴 건 알겠는데, 아, 그래요. 우선은 <laughs> 괜찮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왜 이걸 감동하고 있는 거야. 자, 자동 전투도 있다 여러분들. 야, 속도는 삼 단계까지 올릴 수 있는 거야? 아, 이십오 렙까지 올리든가 아니면은 브이아이피를 등급을 올려야지만 삼 단계까지 올라간대요. 자동 있고 게임상 스피드 올릴 수 있다면은 게임 다 했네. 보면서 즐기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또 게이지가 다 차면 조로가 또 출전하겠죠 이렇게.
야, 이거 안돼 안돼. 정신 차리자, 정신 차려. 자, 이런 식으로 일 챕터, 이 챕터, 삼 챕터 쭉 나와지고 있죠. 애니 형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요거 워터세븐이라든지 애니에스 로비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쭉 가는 내용도 어, 괜찮아 괜찮아. 자, 동료 쪽에 또 들어가시면요, 등급이 또 나와져 있는데 클릭을 하시면은 성장, 소생은 뭐야? 게임하다가 죽기도 하는 건가? 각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책자들이 있네요. 활성화, 요건 역시 활성화. <laughs> 야, 이거 진짜 보면 볼수록 황당하네. 야, 버기가 나오나 보다. 어, 나미 보스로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나미도 이제 팀으로 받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 튜토리얼이 끝나면은 과연 도감에 어떤 모습의 캐릭들이 있는지, 야, 빨리 보고 싶은데. 자, 캐릭 눌러주고 또 성장 눌러주면은 방어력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또 활성화되네요. 자, 그 다음에는 공격력이 또 활성화되고요. 아, 이 세 개를 다 올리면 또 승급을 하는구나. 아, 심부름꾼에서 견습의적으로 올라간 거구나. 에이치피, 공격, 방어력은 상승하는데 치명타 피해는 그대로네요. 버기다, 버기. 야, 얘네들 다 잘 만들었어. <laughs> 야이씨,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돼. 정신 차리자, 정신 차려. 자, 스킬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요걸 끄면은 안 나오는 건가? 자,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카메라 같은 부분을 클릭을 해제를 해야지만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꺼놨거든요. 스킬 쓸 때 봅시다, 여러분들. 스킬 애니메이션이 지루하게 나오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 사, 생략되네, 여러분들. 확실히 빨라지긴 한다. 근데 신캐릭이라든지 보고 싶은 분들은 카메라를 클릭을 해놓으시면은 스킬에 관련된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온다라는 거. 뭐 정식이 아니기 때문에 뭐 추천은 안 드립니다, 여러분들. 혹여나 난 재미로 찍먹을 해보시겠다 하신 분들 노현질로 솔직히 안 하시는 게 답이긴 해요. 하지 말라고 제가 대신 한번 찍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laughs> 자, 이렇게 또 레벨업 하는 부분도 있네요. 야, 그런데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추천해주고 싶을 정도로 재밌는 거지? 자, 우솝에 관련된 또 조각을 얻었습니다. 당연히 우솝이 빠지면 안 되지. 자, 동료 조각을 얻었기 때문에 또 활성화를 한번 시켜야겠죠. 자, 조각에서 모집 가능. 터치. 오, 뭐야? 아, 이 우솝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야? <laughs> 밀짚모자 일당의 저격수, 장거리 공격에 특화돼 있다. 갑자기 어태커 애들한테 딱 있으니까 깜짝 놀랐네. 맞아, 우솝이 요 정도 등급은 되지. 비능력자, 그리고 어태커라고 <laughs> 표현이 됐네요. 오, 아, 조각 좀 보고 싶은데 이거 자꾸 아직도 안 끝나는 거야, 왜? 와, 튜토리얼이 얼추 끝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로그인 보상 여기 보시면은 어, 나미 주네요. 자, 무료 획득. 어, 얘는 서포트 쪽이고. 자, 이 일차는 뭐야? 쿠마를 준다고? 자, 삼 일차 로빈 A클래스고.
어, 또 주네. 오, S급 쿠마야? 어, 얘도 S급이구나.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이거? 자, 이거는 십 회 뽑기죠 여러분들. 자, 칠 일차까지는 뭐 이렇게 줍니다 여러분들. 야, 더블 S급 보아행콕, 아, 아카누이, 어, 레일리. 야, 기본적으로 흰수염이나 이런 부분 다 더블 S겠죠. 에델도 그렇고. 야, 그 다음에 뭐야, 왜 마르코가 S급이야? 미호코도 그러고. 야, 이거 좀, 어, 에이스도 S급이네. 뭐 이런 애들 다 S급. 오, 우솝도 S급이야. 프랑키 장군, 뭐 징베, 키드. 야, 조로가 뭐야? 조로가 왜 그래요? 우선은 여기 보면은 아마 이럴 거야. A급 루피도 있고 S급 루피도 있고 더블 S 루피도 있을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나온 것 같고, 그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나오겠죠. 시라호시가 더블 S는 거 보니까 뭐 나미도 더블 S로 나왔고, 버기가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잠깐만, 정신 차리자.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뭐 더블 S 기다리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게임, 짭게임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려주고 싶네요. 뭐 배틀패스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아, 우선 여러분들 이거 짭게임이에요. 우선 요런 느낌이라는 거, 해적전사라는 게임 현질 절대 하지 마시고요. 뭐 특별 혜택이다 뭐다 요런 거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이거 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짭게임이라는 거 말씀드리려고 접속을 했고요. 오늘은 간단하지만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염.